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놀라운 지혜의 하나님께서는 어두운 죄악 속에서 고통받는 우리를 구원하시려 그의 독생자를 보내셨습니다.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이 세상은 죄악과 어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온 세상은 우리를 구원하여 줄 구세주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대로 오실 메시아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자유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답고 신비로운 계획은 그의 은혜로 완성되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죄악으로 죽어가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외아들을 희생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전에도 그러하셨고 지금도 그러하십니다. 우리 모두 함께 그 영광의 진리를 찬양합시다. 세상의 참된 빛이시며 왕의 왕 되신 그리스도께 경배와 찬양을 드립니다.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작은 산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않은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니라. 오소서 임마누엘 오소서.